효과를 내고 싶다는 거죠? 아, 그렇다는 거죠? 오케이.
아니, 위너가 터뜨린다고요? 다 같이 터뜨리면 안 될까요? 여기 많은 분들이 계시고.
다 같이 하는 거죠? 네, 다 같이 하는 건데.
오늘 이거 어때? 오늘 분위기가 터진다 이렇게 구호를 하면은 불꽃이 같이 터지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고 5초 카운트를 저희가 하고,
5초를 하고 분위기가, 오늘 분위기가 터진다!
오케이.
이거에 맞춰서
자, 그러면은 5, 4, 3, 2, 1 세고 오늘 분위기가 이걸로 가겠습니다. 네.
손가락질 했어요, 위로.
자, 수원대 준비되셨죠? 자, 5, 4, 3, 2, 1. 오늘 분위기가
불꽃놀이.
여러분들의 미래를 함께 빛나주세요. 와, 바라본다. 와.
Make some noise!
와!
아, 기가 막히네요. 엄청났어.
여러분들 사진기에 저 불꽃을 잘 담으셨나요?
<laughs>
여러분들 두 눈에 불꽃을 담은 것 같은데 반짝반짝거리는 게 여러분들 머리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여러분들.
저 멘트 뭐예요?
보면서 준비했어.
<laughs> 아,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번쩍번쩍 터진 불꽃들처럼 이번에 수원대 학생 여러분들도 올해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멋있다.
팡팡 터지는 한 해 되십시오.
오케이.
자, 우리 이어서 공연 이어가야 되는데 저희가 사실은 보통 이렇게